내가 행복의 주인공이 되는 5월입니다. 산은 산대로 높고 강은 강대로 깊은 5월. 산처럼 강처럼 사랑하겠습니다. 5월 내내 조건 없이 사랑하겠습니다. 5월이다. 소리치고 싶은 5월입니다. 5월이다. 메아리가 사랑으로 담기는 5월입니다. 5월에는 담긴 사랑을 나누며 보내겠습니다. 5월은 4월의 희망을 6월에게 전해주는 달입니다. 귓속말로 사랑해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달입니다. 그 기분으로 여름까지 가게 하는 달입니다. 5월은 힘들 수도 있고 즐거울 수도 있는 달입니다. 하지만 나에게는 즐거움만 있는 달로 만들겠습니다. 제가 만들겠습니다. 가슴에 향기가 나게 꽃을 가꾸겠습니다. 그 향기를 나눌 수 있는 5월로 가꾸겠습니다. 아름답게 가꾸겠습니다. 5월의 첫 달, 당신께 향기 나는 5월을 선물합니다. 5월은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부부의 날 등등 사랑하는 사람들과 서로 감사의 향기를 주고받는 축복의 계절입니다. 이런 아름다운 계절의 첫날, 소중한 인연인 당신께 감사의 향기를 담은 안부 인사 전할 수 있어 참 행복합니다. 설레임 가득 담아드리는 5월 첫 시의 글귀처럼 우리 서로 아름다운 향기 오래오래 나눌 수 있는 즐겁고 건강한 5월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림자와 침묵이 공존하는 비는개 속에서 등불이 깜빡이네. 밸브 같은 통증이 밤을 뒤덮고 무언의 맹세가 황혼 속으로 사라져. 시타레는 연약한 가락으로 풀리고 유령들이 슬퍼하는 거울 같은 복도를 지나가네. 단 한 번의 심장 박동이 나를 의식하지 못한 채 가까이 끌어당겨. 코발트 하늘 아래 희미해지는 넥타이의 미로 에테르 흐름 속에서 속삭이는 노래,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나를 끌어당겨. 시계탑은 시들어가는 창백한 황혼 아래에서 고대의 노래를 흥얼거리며 서리 위에 흩어진 꽃잎을 따라가자. 우리가 잃어버린 것의 발자취를 따라가. 안개 속에서 부서진 빛이 번쩍이고 먼 꿈의 희미한 환상이 떠오르고 있어. 메아리가.